오빠 주세요.
몇 년 했어요?
이거요?
응.
아니, 기술자들이 맨날 속썩여가지고 해보니까 할만하더라고.
응. 음.
그냥 하는 거지 뭐. 뭐 배우기로 했겠어. 뭘 해도.
음. 센치가 딱딱 맞는 거예요, 지금?
그냥 자르는 거 돌려가면서.
<laughs> 하나는 크고 하나는 적은 거 아니야? <laughs> 응.
전에는 이거 안 대고 잘랐는데 지금 이제 깨가 나가지고.
응. 음. 아, 근데 맛있다. 부드럽고. 오빠도 살 거지?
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, 멋지게 놀아보자.